그럼요?
Welcome back.
진짜로? 거짓말. 진짜? 거짓말.
Welcome back. 아니, 그 전에 저 묻고 싶은 게 있어요.
뭐야?
그 정지석 주장님이 되셨잖아요.
네.
예, 이제 후배로서 어때요?
선수 형이 주장이었을 때도 지석이 형이 워낙 밑에 애들 챙기고 조언도 많이 해주고 해서 뭐 크게 다를 게 없을 것 같은데 지석이 형이 그래도 무거워지지 않을까요, 어깨가. 민재야, 다시 돌아오셨네. <laughs> 저 진짜.
민재는 못 겪어봤잖아요, 저를.
아, 그럼 우리 점팀인 거예요 이제?
어!
저 이 형이랑 찍어주지 마세요. 사이 안 좋아 진짜.
왜요? 또 손절 뭐 그런 거 있어요?
아침부터
아니 맨날 아침에 들어와서 제가 깨워줘요.
뭘 깨워줘요.
제가 출근할 때. 근데
문을 뻥 열고 들어와요. 이불 뺏고 뭐 발 때리고 막 엉덩이 때리고.
제가 애초에 민재야 일어나 했을 때 예 형 하고 일어나면 되는데
그게 막 8시 반, 8시 반, 8시 40분, 한 2, 30분은 더 잘 수 있거든요.
네.
근데 그렇게 깨우니까 화가 나잖아요. 그리고 커피도 룸메가 있는데 자기 것만 사오고, 자기 것만 사오고.
떨고 해요. <laughs>
그러니까 딱 이 정도까지, 이 정도인 거예요, 저랑 이랑.
그 약간 선배 대접 받고 싶으면 임재영 씨도 잘해야겠네.
아니요. 근데 제가 느꼈는데 프로는 연봉 많이 받는 사람이 선배예요.
선배 아니에요?
뭐
한 3배?
아, 이런 거 하지 마요. 이런 거.
<laughs>
굉장히 화려해.
웰컴. 이렇게 다시 이제 목표 정하자고.
자, 그 목표 정했어요, 저.
얘기해줘. 10만?
아니요? 아니, 1위 다시.
10만.
아니지, 10만 절대 못해요, 여러분들. 아니, 배구단에서 쉽지 않아.
절대 못 채워 진짜 이거.
아니, 배구단에 쉽지 않아. 야구단, 아니, 현실적인 목표요.
현다이 몇인데요? 약간 방송사고 한번 낼까?
<laughs> 뭐, 근데 저. 한용, 궁금한 거 있는데, 그 혹시 미국 갔다 왔어요?
네.
공부?
아, 근데 흰 색깔 아래가 너무 커요.
그냥 운동하다 왔죠, 열심히.
그니까.
그치?
어쩌다 가게 됐어요, 거기.
커서.
그냥 쉬고 있는데 미국에 이런 프로그램이 있다.
네. 어.
숙소랑 비행기는 지원해 줄 테니 한번 가볼래?
음.
해서 나머지 생활 그거는 제가 제 돈 하고
어떤 거 배웠어요?
그냥 운동하는 거? 그리고 제가 저 측정 시작할 때랑 끝날 때 측정이 어느 정도 성장했는지
어. 어.
아, 다저스 핫도그 다 먹고 왔겠지.
부러워가지고.
별명이 미국인데.
요즘 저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?
뭐라고 하는데?
USA라고 부르고 제 이름이 없어요.
이름 없어?
요즘 하마라도 안 불려요.
그러면 그런 정지석 주장은 어때요? <laughs>
뭔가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운동하다 보면 자꾸 해야 될 걸 얘기해 준단 말이야. 근데 선수 형은 그냥 존재 자체가 그냥 무게감이면 지석이 형은 계속 그냥 옆에서 계속 피드백 아니면 뭐 이렇게 해야 된다 그런 식.
과할 정도는 아니야.
근데 과할 정도는 아니야.
왜냐면은 나도 얘기하기 전에 생각하면서 곰곰이 하다가 이제 얘기하는 거야. 한용이한테는 개념 챙겨라 약간 필요한 것들.
<laughs> 뭐야, 젊어졌는데? 아니, 이걸 챙겨.
아, 이거 받은 거 운동할 때는
많이 수척해졌네.
힘들어. 웨이트를 하니까 몸무게는 그렇게 많이, 많이 빠지질 않았어. 맨날 연습할 때마다 옷이 다 젖어, 땀이.
원래 땀 많잖아, 근데.
근데 지금은 완전 땀이 이제 더 이상 묻을 데가 없어서 흘러내려.
Aquece já fazendo isso aí. Depois do, sei lá, se quer fazer um.
Está preguntando qué treino vamos a hacer hoje.
Ah, hoje, <laughs> nosso treinamento hoje vai ser depois do aquecimento.
오늘 몸
Essa semana estamos dando bastante importância no saque, consequentemente no passe também, né?
하고 있었고 특히 리시브도 똑같.
Depois vamos fazer o trabalho tático, 6 contra 6.
그다음에 이제 6대6 이제 전술 훈련을 할 겁니다. Cómo está olhando los jogadores durante esas 8 semanas.
Estão crescendo bastante, estão bem empenhados, né?
많이 성장하고 있고
Treinando forte. Acho que isso é o mais importante.
매일
<laughs> Mas ele é jovem ainda, ele tem muito volleyball pela frente ainda.
아직도
아, 그 감독님이 코트에서 선수들이 죽었으면 좋겠다고 하셨는데 가장
¿Y quién es el primero que tiene que morir en la cuadra?
O jogador tem que dar sempre o máximo aqui dentro.
아, 코트 안에서는 최선을 다해야죠.
Isso é muito importante.
그게 제일 중요한 거니까요.
E até hoje eu só tenho elogios a ele. Eles estão se dedicando muito, muito mesmo, todos.
힘들게 한다고 하던데 많이 힘들어요?
봐봐.
41살에게 쉽지 않은 훈련인가?
코트에서는 만인이 평등해.
아,
만인이 평등. <laughs> 뭐가 재밌어 하는지, 어떤 걸 재밌어 하는지 한번 찾아봐요. 문제.
알려줘야 뭘 좀 그 자세히 보이지.
봐봐요. 애들이 표정이 웃고 있는지.
지금 웃고 있는 것 같아.
지금이 제일 좋으니까.
<laughs> 근데 감독님이 꼭 이거 하나 지켰으면 좋겠다는 거 있어요.
<laughs>
세터한테 주문하는 거.
아직 그런 건 없어요. 모든 공에 최선을 다해야 된다.
감독님이 선수들이 코트에서 죽었으면 좋겠다고 했잖아요.
죽고 있어. 소원이 이루어지고 있네. 지금 한 90%는 이루어졌어 지금.
근데 이렇게 힘들게 하면 시즌 때 안 힘들지 않을까?
누가 그래?
에?
<laughs> 누가?
아, 이게 약간 단련이 돼서 내가 내 생각.
누가? 누가? 몸 풀 때까지 즐거워하겠다.
몸 풀 때 가장 즐겁고.
그 이후로 이제.
홈런. 어, 전성기 때 보여주던 기억?
아이, 나이 많이 먹었지.
6-4. 8-3. 58.
홈런. 어, 전성기 때 보여주던 기억?
아이, 나이 많이 먹었지.
6-4. 8-3. 58.
여기 올라오고.
봐봐, 애들이 표정이 웃고 있는지.
지금 웃고 있는 것 같아.
지금이 제일 좋으니까.
First of all, just from the beginning, I really appreciated the focus and the concentration at the start compared to the Tuesday, I think it was
초반부터 화요일 날인가 그때랑 비교했을 때 오늘 너무 좋았죠.
nothing to compare.
봐봐, 애들이 표정이 웃고 있는지.
지금 웃고 있는 것 같아.
지금이 제일 좋으니까.
First of all, just from the beginning, I really appreciated the focus and the concentration at the start compared to the Tuesday, I think it was
초반부터 화요일 날인가 그때랑 비교했을 때 오늘 너무 좋았죠.
nothing to compare.
Primeira bola vai, primeira bola vai, primeira bola vai, 4,
도 바꾸고.
Ok? Wang Yu e Sonsun, thank you.
에이! 자, 그래서 12개.
12 bolas, ok? Bola alta, bola alta, bola alta, bola alta.
한 팀당 12개. 그래서 첫 4개는 high ball만, left right high ball만.
Depois 4 bolas.
그 다음에 4개는 속공 파이프, 속공 파이프.
Primeira bola vai, primeira bola vai. 4 bolas passa.
High ball, high ball!
Você. 4 bolas. Depois é livre. Ok? 4 balls.
전부 다 약간 힘들어하던데?
리베로는 할만해요.
<laughs>
아까 막 저희 힘들어서 가만히 서 있는데 뒤에서 공놀이 하고 있더라고요.
재밌습니다.
재밌어요? 왜냐면 생각보다 쉼없이 코트에서 뛰더라고. 움직임이 많더라고.
아, 그죠. 움직임 많고, 근데 그 볼 체력이 느는 거라고 생각해가지고 저는 별로 막 그렇게 힘들진 않았어요. 아, 힘든데 근데 재밌어요, 요즘 배구.
재밌어요?
네.
진짜. <laughs> 아니, 감회가 새롭고
알아서 잘하겠지. 당해봐야 알지. 주장을 당해봐야 알아.
왜 외로운 싸움 했다고 지금?
막 행갱
아니 그리고 선수 형이 항상 흥국 가볍게 해가지고 나도 그냥 흥국 하려는데 휘둘리 나가지고.
주장이 가장 중요한
그거 아세요? 선수 형도 딱 31에 주장했고. 4살 차이니까.
평행이론.
선수 형도 15, 16이고 나도 25, 26.
<gasps> 평행이론.
그리고 부천 출신.
정지석이 오래 할 수 있을까?
<laughs> 어떻게 자리 좀 지키셔야겠는데 올해. 정주장 화이팅.
화이팅.
한선수 화이팅.
가도 되나요? 아이스하러?